버라이어티한 신학교 생활부터 리얼한 사제의 속마음, 화수분처럼 쏟아지는 사제들의 이야기, 사제의 첫 마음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아!
뒤태 보면 사십 대 같아요. <laughs> 조용필 창밖의 여자하고 그러니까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에요. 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.
어, 우리 가족 여러분, 여러분의 중타이거 아! 황중호 베드로 신부입니다. 어, 오늘 같이 나눌 신부님 모셔보겠는데요. 차원석 신부님입니다. 신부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신부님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천구백칠십육 년도 사제서품 받은 차원석 토마스 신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어, 신부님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?
저 은퇴 준비 뭐 이렇게 하면서 은퇴 후에 뭐 할까 또 그런 것도 생각도 하고, 지난 사십삼 년간 사제생활 속에서 감사한 것들 또 부족한 것들 이렇게 생각하면서 반성도 하고, 그냥 어, 또 미래에는 뭘 할까 그런 것들 좀 이래저래 마음이 좀 오히려 더 바쁜 것 같아요.
네.
마음이 보다 너무 빠른 것 같아요.
신부님 엄청 바쁘시더라고요. 사실 이렇게 오늘 저희 인터뷰 일정 잡기도 힘들었잖아요.
네. 네.
신부님 바쁘셔가지고.
또 축일 때라고 또 이제 곧 떠나신다고 뭐 식사하자고 그런 사람들 많고, 또, 또 마지막이라고 인사 오는 사람도 많고, 좀 그래서 그렇죠 뭐.
네. 음, 저희가 신부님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알아보니까요.
어.
신부님 명동성당, 또 가좌동성당, 노원, 압구정, 뭐 본당도 여러 군데 하셨고요. 본당에서 이렇게 생활하시면서 본당을 공동체를 좀 이렇게 활성화시키기 위한 신부님만의 어떤 팁이 있으신가요?
음. 음. 저는 항상 아, 뭐 믿고 맡기자라는 그런 음. 쪽이었어요. 그래서 보좌 신부님한테는 특별히 더 그렇고, 또 본당 각 단체도 잘하면 더 격려해주고, 안 되는 건 서서히 좀 같이 고쳐나가고 그러면서, 아, 나보다 이 사람이 더 낫다라는 항상 그런 마음으로 그냥 믿고 맡기는 쪽 이렇게 하면서 하면은 뭐 신자들이 다 일단은 좋은 마음 가지고 성당 오는 거니까 또 인정해주면 그만큼 또 열심히들 잘 하더라고요. 그냥 믿고 맡기자는 게 그게, 어, 글쎄요. 아, 좋은 덕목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 들어요.
본당에 가셔서 그러면은 한동안은 이렇게 어떻게 하나 이렇게 좀 잘 지켜보고 기다려주기도 하셨을 것 같아요.
아니요, 제가 성질 급해갖고 그 <laughs> 기다려주는 거는 잘못한 것 같고, 단체장들이나 뭐 사목위원들이 좀 고생들 했죠.
<laughs> 그건 아니에요. 네. 음, 신부님 본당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벤트들을 하시잖아요.
어, 음, 네.
어떤 어떤 이벤트를 하셨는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제 사목 방침 중에 하나가 리바이벌 안 한다라는 거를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갖고 좀 특별한 전례나 또는 뭐 특별한 일이 없을 때나 하나 끝나면 요 다음번에 뭐 할까 하면서 늘. 그래서 저는 부활 끝나면 팔월 십오일 어떻게 보낼까 준비하고, 어, 팔월 십오일 <laughs> 끝나고 나면 크리스마스 캐롤 틀어놓고 성탄 때 이번에는 어떻게 할까, 무슨 행사 할까, 뭐 무슨 이벤트 할까, 그런 건 많이 생각을 했어요.
어,
항상.
신부님 <laughs> 늘 바쁘실 것 같아요.
응. 그냥 글쎄 뭐 그냥 재밌으니까 하는 거죠.
음.
뭐 본당에서 살면서 즐겁고, 그게 또, 어, 내가 본당에 있는 또 있는 이유이기도 할 거고, 그래서 신자들한테 뭔가 좀 새롭고 신선하면서도 의미 있는 것들, 그런 거 심어주려고 항상, 음, 아, 많이 생각을 한 편이죠. 예.
신부님 쉬실 때는 뭐 하세요?
나 잘 안 쉬어요. 항상, 항상 바쁘게 움직이는데 쉴 때는 주로 운동을 해요.
아,
테니스 주로 하고,
신부님만의 취미가 그러면 테니스.
전에는 뭐 등산, 테니스, 그 다음에 겨울에 뭐 스키 뭐 그랬었는데, 지금은 이제 등산은 좀, 어, 포기했고, 테니스하고 겨울에 스키하고.
신부님 운, 운동을 되게 좋아하시네요.
음. 내가 신부 생활하면서 제일 잘한 거는 꾸준히 운동해가지고 아파서 교회에 병원비 신세 안 지고 <laughs> 교회에 피해는 안 줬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<laughs> 운동 없었으면 나 죽었을 거예요.
어, 네.
예.
신부님 요즘 들었던, 가장 최근에 들었던 칭찬이 있으신가요?
칭찬? 어. 뒤태 보면 사십 대 같아요. <laughs>
학창시절 신부님 별명이 있으신가요?
나 차펠레.
<laughs> 아, 축구를 엄청 잘하셨나 보네요.
아, 어, 축구를 잘했어요. 근데 초등학교 때부터 축구 선수를 했고, 어, 신학교 십이 년 동안, 어, 대표팀으로 항상, 예, 예, 축구 엄청 잘했고, 운동 다 잘했어요.
어, 아, 네. 베스트로 그냥 항상.
예.
그럼 갑자기 존경스러워집니다. <laughs> 저는 축구를 늘 못해서 늘 할렘이었는데.
뭐가, 예, 예.
신부님, 어, 소원이 세 가지 있다면 뭐가 될까요?
저절로 눈 떠질 때까지 자보는 거.
음,
어, 눈 뜬 다음에 즉시 누, 누가 타다 주는 커피 침대에서 마셔보는 거.
커피를 아침에 누가 타다 주면 안 되는데.
음. 아, 글쎄 말이야. 그러니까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지. 예. <laughs>
음, 요즘 즐겨 듣는 노래가 있으신가요?
어, 조용필 창밖의 여자하고 <laughs> 친구하고. <laughs>
아니, 신부님 그 저기 좋아하시는 그 창밖의 여자와 아까 이야기하셨던 커피타운은 <laughs> 생각이 들어서 <laughs> 아닙니다.
어.
죄송합니다.
어.
사랑은 아름답다.
신부님, 이제 좀 더 본격적인 질문을 드리겠는데요.
음, 음.
신부님의 서품 성구 좀 알려주세요.
네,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, 기뻐하는 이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이들과 함께 우십시오라고 정했는데요. 아, 신학교 사 학년 때 그 이 담임 신부님이 한번 그런 질문을 하신 적이 있어요. 너는 나중에 신부가 되면 어떤 신부가 될 것 같으냐, 그걸 한번 네가 예측을 해서 얘기를 해봐라 그러는데, 내가 만약에 신부가 된다면 나는 낮에는 그냥 신자들하고 같이 뒹굴고 같이 기뻐하고 같이 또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그러다가 밤에는 혼자서 자기 부족함 때문에 우는, 아, 그런 신부가 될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 뒤에 이게 성경책 읽다가 딱 이 구절을 발견했어요.
음.
로마서에서.
네.
아, 바로 이게 내가 지금 원하는 그 사제상이구나. 그래서 신자들과 함께 웃고 울고 함께 힘, 어, 뭐 괴로워하고, 아, 그렇게 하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게 사제 생활이 제일 보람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, 뭐 지금도 그런 마음으로 사는 거죠. 뭐. 네.
신부님 사제 생활 하시면서 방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어, 뭐 밤에는 <laughs> 눈물 짓는 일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.
음. 신자들이 다 내 마음 같지가 않잖아요.
네.
때로는 실망하는, 실망시키는 사람도 있고, 또 엉뚱한 소리 하는 사람도 있고, 그러니까 신부가 다 부족해서 그런 거려니 생각을 하면 내가 부족해서 그렇다 생각하고, 항상 언젠가 그때 본당 나갔는데 신자들이 완전히 기가 죽어 있어가지고 대답을 진짜 그냥 쥐소리만큼 그냥 조금 대답을 제대로 못했어요.
네.
그 전임 신부님한테 하도 야단, 야단을 맞아갖고, 어, 선생님 주눅이 들어가지고 말을 잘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결심을 했죠. 아, 내가 적어도 미사 중에는 내 신자들한테 절대로 큰 소리 치거나 화, 화내거나 그런 거 안 하겠다고 단단히 결심을 하고, 지금 한 이십 몇 년 동안 그거는 잘 지켜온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거를 내가 참고 뭐 하려고 그러니까 저녁에 가면 속상해서 보글보글 하고 그러는 거죠. <laughs> 네.
신부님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온라인 성경 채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유튜브로 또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요.
네. 음. 네.
우리 교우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아유, 신부들이 잘못 살고 또 야단치고, 어, 그래서 신자들에게 상처 주고 그런 거 이 자리를 빌어서 대신 사과드리고, 신부가 위로를 해주는 사람인데, 아, 오히려 신자들에게서 위로받으려고 이제 그러는 게 지금 세대가 아니겠냐라는 생각에, 성당에 오시면 전 제발 편안한 마음으로 본당 신부 좀 못마땅해 해도 편안하게 아, 하나님께 기대하고 예수님 마음 생각하면서 지금보다 큰 변화보다도 작은 변화 한 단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찾아나가는 게 소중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.
네, 신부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네, 그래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 나 이게 쑥, 이제 쑥스러워 못해. 어.
버라이어티한 신학교 생활부터 리얼한 사제의 속마음, 화수분처럼 쏟아지는 사제들의 이야기, 사제의 첫 마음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아!